축구공을 먼저 까자고? 한다. 골든볼이 아니라 장신구 상점. 난 첫 번째 상자! 총 스무 개예요. 오픈. Nice! 아우. 좋아! 전설. One, go! 이러다 나온다. 음. 나와, 나와. 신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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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
In your
Three, two, one,
I wanna know,
go! Nice! 아우!
am I losing my
다시. Three. 거의 축구공 세트 주네. 악세가 떠야 되는데, 여기서. 열네 개. Three, two, one, 딱! 아우. 신화, 악세나 유물이 떠야 되는데. Three, two, one, go! 아, 제발. Three, two, one, go! Nice! 아우! 한 번 더. Go! Nice! 아우! 아우, 제발. 딱! Three, two, one, 제발, 액세서리나. 유물, 유물, 유물. 아. 제발! 아, 진짜! 아! 제발! 아, 제발! 아이씨. 유물은 실패했으나. 연출 생략 안 할게. 연출 보자, 여러분. 갈게요. 아, 제발. 떠라. 사 강 떠야 된다. 사 강. 사 강!
제발 떴으면 좋겠다. 여러분, 사 강, 사 강 좀 외쳐주세요. 사 강. 간다. 쓰리. 사 강, 제발 사 강, 제발 사 강, 제발 사 강. 간다. 제발. 아, 못 누르겠어. 사 강, 된다, 된다, 된다. 넌 된다, 넌 된다. 넌 된다. 넌 된다. 와, 씨! 했어! 사 강! 와, 미션 성공! 나이스! 군주님 감사합니다. 와! 사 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다시 잠궈야지. Good! Nice. 아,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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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와, 진짜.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코리아 따랑하네.
아, 사 강 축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음. 아, 비록 신화 유물은 못 뽑았지만, 어, 유튜브 한 각 하나 나왔다. <laughs> 나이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음, 근데 나 쌩얼 좀 충격이가. 그렇진 않지. 앞머리 내가 너무 잘못 잘랐어. 내가 앞머리 잘랐거든요. 망-, 망했어요. 파사장 갔다 가야지. 왠지 파사장에서도 뭐 하나 뜰 것 같거든. 느낌이 지금 아직까지 막 있어. 뭔가 뜰 것만 같아.